야, 투탑 하자, 투탑, 그러면. 투탑 갈,
저거 페이크임, 저거 페이크임. 한 명 정글 가고, 한 명 백포 정글 가고, 저거 불체 미드 가고,
나 어디 갈까? 나 그냥 위에 갈까?
나 top 간다고.
저거 잭스가 top이나 mid고, 저거 불치가 서폿이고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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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행아, 그럼 우리 같이 가자. 응?
여기 와드 받고, 난 여기다가 와드 박을게.
응? 오케이, 오케이. Let's get it!
왜냐하면 정글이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. Let's dig it.
얘들 위에 아직 못 봤어 나는.
mana가 너무 많아. <laughs>
아, 노잼. <laughs> 한 대 맞췄고. 자, 한 대 더. 니요?
오! 겁나 잘해, 겁나 잘해.
자, 한 대 더.
야, 나 힐이 있으니까.
아이, 쟤 끄는 거 조심하고.
오케이.
자, 한 대 더. 니요? 까비.
음료?
미니언이 대신 맞았네.
음료? 음료?
사주경계. 사주경계해.
와, 야 저기도 두 명 있네? 야, 나 top 부술까?
어, 다 부숴, 부숴.
한 명은 정글이야.
이렇게 여기 미니언 좀 죽이고.
어?
레벨 차이 난다.
아, 레벨 올리는 게 더 중요해. 나.
블리츠.
야, 지금 저쪽에 다 갔어?
어, 너 top에 한 명 갔을 거야. 괜찮아, 너 할만해.
어?
비둘기가 있어서. 비둘기가 테러리야.
저거 개빡차 할걸?
비둘기가 테러 레전드 했어.
니요? 까비. 내 미니언 오면 끌 거거든?
저쪽에 그 멍멍 있어.
이겨 나. 쟤.
맞지? 근데 못 맞췄고.
씨발. 나 게임 던진다.
아, 던지지 마.
씨발.
에바야.
저거 멍멍이 왔고.
멍멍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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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멍이.
갑자기 개빡치네. 야, 그냥 가운데나 갈까?
미드? 미드를 간다고요? Mid, mid?
버려도 상관없긴 한데.
어, 괜찮아. 가도 돼.
위에 버려 그냥.
니 팀 버려?
나 위에 뭐 쟤랑 못 붙어.
미드 가서 미니언이나 먹어.
아예 쟤 그냥 간 거여가지고 상관없긴 해.
어? 어?
아, 어그로를 한번 끌어보자. 이쪽으로 그냥 갈 건 아니야. 어그로 한번. 너희들 때문에 내가 게임 안 던진다.
죽여, 죽여. 오케이, 나이스.
저 멍청한 멍멍이 자식. 나한테 점화가 있는 걸 까먹었구나.
아, 이 새끼 또 와서 드래곤보이가 쫓아와요.
아, 잭스 왔잖아.
오케이. 야, 나 궁 있다. 나 궁 쓰면 되네.
닥쳐봐 이씨.
나이스. 야,
이런 씨.
쟤 뭐하냐?
닥쳐봐 이씨.
잠, 나 갈까?
<laughs>
나 F키 누르면 갈 수 있어.
쟤 뭐하냐?
진짜 드래곤이 다 쫓아와요.
F키 누르면 갈 수 있어.
저 죽어요?
너 뭐냐니까?
나이스. 잠깐만, 나 궁 있어.
멍멍이가 나한테 왔잖아.
나 궁 있어.
아이, 가고 싶대잖아.
잠깐만, 쟤 9레벨인데?
게임 던져 이 씨발.
블리츠 9레벨이야. 블리츠 9레벨인데, 에바야.
난 롤을 할 운명이 아닌가 봐.
나이스.
더럽게 못하네.
근데 이쪽으로 갔어?
없어요. 미니언들한테 죽어요. 칸토리 왔어요.
잠 내가 갈게. 나 가는 중.
이런 씨발.
야, 야, 피해, 피해. 나 가는 중이야. 나 궁 있어가지고 걔 나 못 이겨.
못 피해. 어떻게 피해 저걸. 봤냐? 어떻게 피하냐고 저걸. 그럼 나 어디가?
끌어봤자 너만 아프죠? 너만 아프죠? 너만 오지게 아프죠? 유만 오지게 아프죠? 수고하세요. 저거 100% 100% 늑대가 나 킬따라러 올 거거든. 그럼 포탑 옆에서 딜만 열심히 해주고 있으면 돼요. 나 강하다고 자식아.
오케이, 나이스. 나 정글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아잉. 부시지 마.
<laughs>
<laughs> 안 부셔졌어.
개웃기다.
이발 잭스 개새끼.
이게 아잉의 힘이야. 얘 여기 있다. 얘 여기 있다.
미니언 언제 와?
얘 여기 있다. 얘 다 여기 있다.
하.
네, 나 궁 쓸까, 쟤네들한테? 오케이, 나이스.
얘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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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까지.
잭스 개새끼 저거.
오케이.
이거까지 먹자. 이거 먹자. 이거 먹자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나이스. 얘 거북이 같은 건 안 죽여도 돼?
얘 바로 된다. 이거 내가 먹을게. 아니 먹지 마라.
오케이, 나
아니 먹지 마.
안 먹었어.
오, 내 거다.
내가 먹었니?
얘 죽여, 얘 죽여, 얘 죽여, 얘 죽여, 얘 죽여, 얘 죽여.
블리츠, 블리츠. 아, 내가 하려고 했는데.
개꿀.
어, 잭스야, 잭스. 가지마, 가지마.
저 뒤에 있네.
참아야 돼. 아,
아, 욕 먹었잖아. 나 말했지.
나를 노리네요.
자, 야, 잡았어. 잡았어. 얘까지만 주시죠.
나이스.
나이스.
아니, 근데 왜 내가 안 죽이지? <laughs> 다 대행이야. <laughs> 괜찮아.
나 mana 없다.
mana가 없으면 마나빵을 가는 걸 추천해줄게. <laughs>
아, 나 드래곤볼 개사기야, 저거 진짜.
아니야, 사기 아니야.
여기서도 나 끌어당기면 되는 거잖아.
맞아, 저거 끓는 거 사거리가 좀 길어.
그럼 내가, 나도 내 궁도 사거리 긴데.
막 간다. 아니, 넌 궁이잖아. 쟨 Q키라고.
아, 그렇구나.
봐봐. <laughs> 와, 나 근데 나 피했어, 피했어, 피했어.
응, 나 바로 F키 눌러서 F킬라처럼 확 날아가 버리죠.
오, 나 실수로 여기다가, 아,
F킬라의.
죽어!
오, 잠깐만.
걔 안 죽네?
어, 어.
저게 안 죽네? 저게 안 죽어?
오케이, nice.
일단 얘 죽이고, 얘 죽이고,
나이스.
얘까지 죽이고.
잭스 온다. 잭 스패로우, 잭 스패로우 hi, 잭 스패로우 hi, 잭 스패로우 hi, 잭 스패로우 hi, 스패로우 hi.
이거 사야지.
여기 설마 아무도 없니? 어노?
거기 갈고리 수집가 있어.
<laughs> 갈고리가 있는데? 그래서 안 가고 있어, 나.
아니, 뭔데?
아니, 너 덤벼볼만 한데?
아니야, 못 덤벼.
그 감옥 잘 가두면 덤빌 수 있어. 감옥 잘 가두면 덤빌만해.
잉?
내가 감, 내가 감, 내가 감.
야, 나 죽였다, 한 명.
나 죽어요? <laughs> 반피 깎아놨어.
오씨.
에이, 저 개새끼 저거.
이건 못 이겨. 궁을 괜히 썼나?
왜 불러?
<laughs>
Nice.
아, 그러지 마라. 불쌍하다.
Nice. Double kill 아니야? 아, 더블 킬 각이었었는데.
아, 저렇게 샵샵 된다는 소리구나.
오케이, nice. Nice.
말파 너무 무섭대.
<laughs>
하긴 그 덩치에 달려가는데.
아, 예, 예.
아니, 근데 킬 뺏어 먹은 것도 나 옛날에 못했었음.
저거 잭스 1대1 이길 수 있나?
일 뺏는 건 잘해서요.
기절만 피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
아, 진짜.
일로와.
아, 카독스 개 무섭네, 저거. <laughs> 야, 둘 다 몸집이 큰데 제가 제었어.
나이스. 나 망, 레벨.
와!
개 무섭네, 저거.
와. 죽는 줄.
어차피 죽었어도 뭐 수호천사 있어서 괜찮긴 한데.
내가 갈게.
아, 까비.
어, 아니, <laughs> 갈게 했는데.
아니, 비둘기가 나 자꾸 죽여. 비둘기가 나 괴롭혀. 야, 야, 너 안 피해도 돼. <clears throat> 너 기다리고 있어. 아니, 저 열매 부숴. 꿀 열매 부숴. 저기서 그 힐하는 거 나와.
어? 저거?
부숨, 어, 저거 부숴. 그거 먹어.
방금 갈고리를 본 것 같은데. 잘못 본 걸까?
야, 드래곤볼 계속 나한테 죽는데? 이거 나 혼자서도 할 수 있음. 오케이.
흠. 체력템을 사.
같이 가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 나 18레벨이라서,
신발을 사야.
몸빵 좀 해줘. 나 몸이 좀 작아서.
나 18레벨이라서, 나 죽일 수 있는 애 아무도 없어, 지금.
박나리급인데, 정면.
아니, 비둘기도 나 못 죽여, 아직은.
어디에 나대고 있. 어, 직스.
응, 나이스.
직스레기.
오케이? 아! 와! 아쉽다!
야, 말파야.
와, 저 한 대만
어,
와.
더 치면 저 포탑 쓰러뜨리는 건데, 아.
오케이, 오케이. 가는 중.
고기 방패가 너무. 너네 왜 이렇게 빠르냐?
신발 사가지고.
아, 그래?
아, 이제. 아, 안 돼.
에헤헤헤.
아, 이제야.
에헤.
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, <laughs> 알아서 다 철게.
공속 빠르든가. 공속 빠르든가. 공속 빠르든가.
공속 다 쌓야겠다. 아니, 근데, 귀찮아, 공속은. 솔직히. 슈퍼미니언 두 마리야.
공격력도.
우리 이길 수 있어. 어, 잭 스패로우. 잭 스패로우 hi. 잭,
언제 왔노?
나 궁.
나는 그냥 부술게. 난 부수는 게 제일, 뭐, 잘못 쐈어, 잘못 쐈어.
얘들아 참고해라. 나 궁 있다.
Nice. Nice. Nice.
저 블리츠.
죽여버려, 그냥.
조금만 깎아.
<laughs> 진짜 개웃기네, 저 때리는 거.
조금만. 이 정도야. 깎아 깎아. 그만해 그만.
그,
그만 깎아. 그만 깎고. 저거 미니언이 부신다고.
오케이, nice. 미니언 부수는데?
미니언이 알아서 해줄 거야.
우리 킬하자.
미니언이 알아서 해줌.
Nice.
<laughs>
<laughs> GG.